그 순간
아야!
달이가 비명을 질렀다. 붓을 든 손에서 피가 흘렀다. 상처는 없었다. 그냥 피부에서 피가 스며 나왔다.
어? 이상해요. 안 아픈데?
달이가 손을 들어봤다. 피가 한 방울 떨어졌다. 그런데 피가 떨어지는 순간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달이의 눈앞이 흐려졌다. 아니, 다른 시간이 보이기 시작했다.
어, 뭔가 보여요.
처음엔 흐릿했다. 안개 속 같은 영상이었다. 네모난 상자. 사람들이 손에 들고 있다. 손가락으로 몽골을 두드린다. 글자가 나타난다.
뭐가 보이느냐?
잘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이상한 빛나는 상자를 들고 있어요.
달이가 눈을 비볐다. 조금 더 선명해졌다. 상자 안에 한글이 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사람들이 웃하며 글자를 주고받는다. 사랑해. 보고 싶어. 괜찮아.
글자가 상자 안에서 날아다녀요. 새처럼. 우와, 정말 신기해요. 글자가 진짜 살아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영상이 바뀌었다. 어두운 방. 혼자 있는 사람. 상자만 보고 있다. 밖은 환한데 나가지 않는다. 글자에 갇혀 있다. 달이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어? 근데 이 사람은 왜 슬퍼 보이지?
또 영상이 바뀌었다. 이번엔 더 무서운 것이었다. 글자가 칼이 되어 사람을 찌른다. 너는 쓰레기야. 죽어버려. 사라져. 글자가 독이 되어 퍼진다.
안 돼! 싫어요. 글자가 사람을 아프게 해요. 왜 이래요?
세종이 달이의 어깨를 잡았다.
달이야, 괜찮다. 그것은 가능성일 뿐이다.
가능성이요?
미래다. 하지만 정해진 미래는 아니다.
달이가 또 다른 것을 봤다. 무대 위의 청년들. 한글로 노래한다. 전 세계 사람들이 따라 부른다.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
오, 이번엔 달라요. 사람들이 행복해해요. 한글로 노래해요. 피부색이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우와, 정말 놀라워요. 우리 글자가 온 세상을 하나로 이어요.
달이가 더 많은 것을 봤다.
2024년 한국. 할머니가 손자에게 문자를 보낸다. 밥 먹었니? 사랑한다. 베트남 며느리가 한글로 답한다. 네, 어머니. 저도 사랑해요. 미국 뉴욕. 한국어 학원. 금발의 소녀가 말한다. 한글은 정말 아름다워요. 소리가 그대로 모양이 되잖아요.
이거 정말 미래예요?
세종이 답했다.
그래. 네가 본 것이 578년 후의 세상이다.
그때 달이의 손바닥에 글자가 새겨지기 시작했다. 희망.
이게 저예요?
네가 원한다면.
저는 좋아요. 글자가 되는 것도 좋아요. 만약 제가 글자가 되면 영원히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
그럼 해요. 똥녀로 살다 죽는 것보다 희망이 되어 영원히 사는 게 나아요.
달이의 순진하면서도 결연한 대답에 모두가 감동했다. 그 순간 달이의 온몸에서 희미한 빛이 났다. 그리고 목소리가 들렸다. 달이 자신도 모르는 목소리였다.
모든 시작은 희망에서 비롯된다.
달이가 놀라서 입을 막았다.
어? 내가 말한 거 아닌데?
세종이 설명했다.
글자의 목소리다. 네 안에 깃든 희망의 목소리.
와, 신기해요.
달이가 환하게 웃었다. 그 웃음에 지하 공간이 따뜻해졌다. 달이의 변화를 본 다른 이들도 하나 둘씩 변화를 경험했다. 막덕 할멈의 손에서 인내가 빛났다.
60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구만.
백정 돌쇠의 팔에 생명이 나타났다.
제 아들에게 희망이란 이름을 물려줄 수 있겠소.
기생 월향의 목에 진심이 새겨졌다.
이제 그이와의 사랑을 영원히 남길 수 있어요.
무당 선녀의 이마에 예언이 빛났다.
미래를, 좋은 미래를 인도하겠소.
우리도 글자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천민들이 하나 둘씩 물었다.
원한다면. 하지만 쉽지 않을 거요. 큰 변화를 겪어야 하니까.
그때 한 명이 더 나섰다. 10살쯤 되는 아이였다. 백정 돌쇠의 아들 희망이었다.
저도 하고 싶어요.
넌 너무 어려.
아니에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희망이가 땅에 막대기로 글자를 썼다. 희망.
비뚤비뚤했지만 분명했다.
보세요. 제 이름을 쓸 수 있어요. 개똥이가 아니라 희망이라고.
그 순간 아이의 손에서도 빛이 났다. 미래.
아버지, 저는 미래가 되고 싶어요. 모든 백정의 아들들이 떳떳하게 살 수 있는 미래요.
돌쇠가 아들을 껴안고 울었다.
그래. 그래. 네가 미래다. 우리의 미래.
세종이 모두를 둘러봤다.
그럼 약속합시다. 함께 새로운 글자를 만들고 함께 그 글자가 되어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을 전하는 일을 하겠다고.